おかえり。
ただいまぐらい言わんか。
여기 어색하게 마주 앉은 세 사람이 있습니다.
でもどうしたの？お父さん、急に来るなんて。
今日清と会ったんだろ。
うん、あったけど。
そういうことだ。
待って、そういうことって。え？お父さんと一緒に暮らせって。
今すぐってわけじゃなくて、9月中にでも。
いや、でも。
半年間の期間限定だから。
오빠의 간청에도 난감한 거절을 하고 나온 아야는 현재 이토 씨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두 사람은 한때 같은 편의점 아르바이트 동기생입니다.
またまた飲みに。
처음에는 한심하다고 생각했던 이 남자와 우연히 대화를 나누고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스며들어 어느새 함께 살게 된 사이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두 사람의 공간에 짐을 옮기겠다고 무작정 선포하십니다.
これは当面の生活費。食事は和食、味は薄味で頼む。
아들 집의 기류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나 봅니다.
田中将大、姉さん女房。時に伊藤さんは今までなんでずっと独身だったのかな。
신문을 읽는 척 유명인들 소식에 얹어 이토씨 신상을 질문하는 아버지와 대답을 해보니 이토씨에 대해 아는 게 많지 않은 아야의 대화입니다. 이토씨를 믿으며 여지껏 문제없이 행복했다는 아야도 이해가 되고 대책 없이 사는 듯한 딸이 걱정되는 아버지도 이해가 됩니다.
だとしても、私に会う前に伊藤さんが何しようと私には関係ないから。
사실 사사건건 잔소리가 심한 독불장군 아버지.
酒を買うなんて大いなる無駄遣いです。
じゃあ柿を食べたい時にはどうしたらいいんでしょうか。
そこらでもいできたらいいじゃないか。中のソースは悪魔のソース。文明人ならウースター。先行きどうするんだよ。若くはないんだよ。しかし君、朝からこんなこってりしたものでいいのかな。
처음에는 야심차게 아버지를 먼저 모시겠다고 선언한 올케 언니였는데 한순간에 이런 지경으로 만들어버린 아버지입니다. 생각보다 더 심각한 언니의 상태를 목격하곤 몇 달만 모시기로 했던 아야의 고민이 더 커져갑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아야 옆에 흔들림 없는 이토씨가 있어 다행입니다. 내색 없이 유연하게 대응하고 최대한 평화로운 노선을 찾아내는 이토씨. 그래서 아야는 고맙고 미안합니다.
아버지의 하루 동선이 궁금했던 아야는 몰래 아버지의 발자취를 쫓아가 봅니다. 야심차게 변장까지 하고 미행해보지만 아버지의 일과는 별일 없는 동네 마실 뿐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아버지 등만 쳐다보던 아야는 오만 가지 생각이 듭니다. 어둠이 드리워지며 아스라이 느껴지는 아버지의 쓸쓸한 뒷모습만 확인한 아야는 왠지 모르게 아버지의 허망한 세월이 느껴집니다.
お昼はお蕎麦でもどうかな。ちょっと高級な店の。で、ボーリングやって、日帰り温泉行って、最後ビアガーデン。
내심 죄송한 마음이 앞선 아야는 야심차게 효도 코스를 준비하지만 평소 해보지 않던 일정에 몸이 따라주지 않는 아버지는 투덜지수만 높아집니다.
目が回った。
そうだ。お父さん、一軒寄りたいとこあるんですけど、いいですか？
이때 아버지의 마음을 섬세하게 캐치한 이토 씨는 불현듯 대형마트로 향합니다. 대형마트는 누군가의 취향이 하나쯤은 배치되어 있는 복합 공간입니다. 아버지의 관심 분야를 알기 위해 동행을 유도한 이토 씨의 작전은 성공한 듯 보입니다. 아까와는 달리 화색이 도는 아버지와 장단이 맞는 이토 씨.
これ、うわ、これなんすか、お父さん、これ。
대화의 맥이 통하니 저절로 웃음이 나는 두 사람입니다.
え、いいよ。だって今日はさ。
いいんだよ。僕が払う。今日の記念だ。今日は楽しかった。
아야는 아버지의 무심한 듯하지만 진심이 담긴 한마디에 이전과는 다른 시선으로 아버지를 바라보고 싶어집니다. 무탈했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온 연락에 다치셨을까 걱정한 아야와는 달리 다른 가족들은 무턱대고 아버지를 다그칩니다.
またやったのか、このクソじじい。
알고 보니 수저와 포크를 몇 차례 절도했던 전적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행패 부리는 남자를 제압하느라 손까지 다치신 아버지입니다.
まさしく町のヒーローです。
いえいえ、たまたまですよ。たまたまです。
全警察職員を代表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전적이 있어 화를 내기도 무엇하지만 무작정 절도범 프레임을 씌운 가족들에게 서운함 가득할 수밖에 없던 복잡한 마음의 아버지는 쪽지 한 장 남겨두고 집을 떠납니다.
カバンがない。あの箱もない。
ただ待ってるよりも何か行動に起こした方がよくない？
伊藤さん嬉しくないの？っていうか本当は伊藤さん邪魔だって思ってるんでしょ、お父さんのこと。なのになんでこういう時だけいい子になるかな。
아버지 걱정을 뒤로 감추고 그동안 불편했을 이토 씨에게 마음 떠보려던 말이 길을 잃어 마음에도 없는 역정까지 내고 마는 아야.
입을 열면 서로 할퀴게 될 것이 뻔하기에 침묵을 선택하는 이토씨와 적반하장으로 화를 낸 나에게 자괴감이 느껴지는 아야도 감정을 멈추어냅니다. 불편했을 마음의 문까지 먼저 열어주는 이토씨에게 아야도 솔직한 마음을 내보입니다.
ただいま。中濃ソースは悪魔のソース。文明人ならウースター。
探しに行こうかな、お父さん。
이토씨의 권유로 오빠까지 동행하게 된 아버지의 고향집에는 사 먹을 때마다 잔소리를 듣게 한 감나무가 주인도 없이 건재하게 살아있었습니다.
でも確かに柿なぞ買って食うものではないだね、これじゃ。
걱정과는 달리 무탈해 보이는 아버지를 목격한 남매는 안도감과 허탈감이 동시에 휘몰아쳐 삐걱댑니다.
なんで連絡の一つもよこさないのよ。
だから悪いって謝ったじゃないか。
大体ね、お父さんね。
やめろよ。
아무 말 대잔치가 오고 가는 아버지와 남매에게
僕と一緒にここで暮らさないかな。
なんで僕がお父さんと暮らさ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か。他人に甘えるのもいい加減にしてくださいよ。
고요하고 묵직한 한 방을 던지고 자리를 빠져나오는 이토씨. 가족끼리 얽혀있는 실타래는 당사자들이 풀어야죠.
このまま東京に戻っても何にも変わらないでしょう、あなたたち3人は。明日の朝迎えに来るから。
다 받아주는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사리판단의 고수였습니다. 셋의 관계처럼 삐걱대는 고향집에서의 가족 캠핑이 시작되고 어색하지만 대화를 나누어 보는 세 사람입니다.
なんでお母さんと結婚したの？
아버지의 몰랐던 옛 이야기를 들으며 조금은 서로에게 가까워지는 밤입니다. 다음 날
タクシー呼んだらお父さんも一緒に帰る？
帰らない。
헛바퀴 돌아가는 대화만 나눈 세 사람에게 구세주처럼 등장한 이토씨. 아버지의 마음을 사르르 녹이는 대화의 기술을 손수 시전합니다.
ねえお父さん、家は逃げませんから。冬のうちに家の手入れをして、まあ春にポカポカしてきたら移り住むとか。今日のところは一つ、ちょっと僕を助けると思ってお願いします。
아버지도 내심 가고 싶었던 본심을 이토씨의 간절한 부탁에 어쩔 수 없이 응하는 구색을 갖추고는 함께 돌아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벼락 맞은 감나무에 불이 붙고 날벼락은 집으로 이동합니다. 귀하게 보관했던 상자는 허팔질에 열려버렸고 정체 모를 수저들이 허공에 흩어지며 불구덩이 속으로 타들어갑니다.
잿더미만 남아버린 아버지의 고향집. 아버지의 등은 더욱 굽어지셨습니다. 그래도 화재 뉴스를 보고 은사님 뵈러 찾아온 제자들 덕분에 힘을 얻으신 듯 조금 활기를 찾으셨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살고 싶은 마음과 지레 이토 씨가 신경 쓰이는 아야는 생각과 마음이 갈팡질팡합니다.
だってお父さん爆弾みたいな人なんだもん。これから先一緒に暮らすってなったら絶対爆発するもん。
눈치백단 아버지가 선수를 치고 실버타운 계약을 먼저 통보하십니다.
あちこち見て回ったんだが、たまたま空いてるところが見つかってね。
이미 외곽 지역으로 이사갈 생각까지 했던 두 사람이지만 아버지의 고집에 한번 물러서는 모양새로 무언의 동의를 하고 맙니다. 그런데 진짜 가신다고 생각하니 두 사람의 마음이 어지럽습니다.
ついででいいんだが、綾のこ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토씨 덕분에 웃으며 갈 수 있음에 감사를 표하는 아버지를 보니 마음이 아리는 아야. 감사하게도 이토씨가 먼저 결정을 내려주었습니다.
俺は逃げないからさ。
물론 부딪히겠지만 괜찮습니다. 이토씨와 함께라면 방법을 찾아가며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야도 가벼운 마음으로 아버지를 향해 뛰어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에서는 아버지가 귀중하게 품고 다녔던 상자에 대한 이야기가 곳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ほら、親子でもさ、やっていいことと悪いことあるでしょ。うん。
やめようや。
わかった、もういいよ、もう。
뭔가 대단하고 귀한 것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상자 안에는 온갖 수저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수저에 대한 의미를 많이 생각해 보았는데요. 아야가 수저를 쪽쪽 빠는 버릇을 못마땅해 하셨던 아버지의 모습과
スプーンを眠るんじゃないよ。ったく悪い癖だ。ちっとも治った。
저녁 식사만큼은 다 같이 모여서 먹어야 한다는 강박적인 모습이
夕飯というのはみんなで食べるもんです。
수저를 모으기 시작한 연유와 아주 조금 맞닿아 보이는 정도일 뿐 수저는 단순히 이 영화의 맥거핀 이상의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귀중한 상자가 통째로 열리면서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은 그저 아버지가 오랫동안 부여했을 소중한 가치가 갑작스레 증발하는 모습을 통해 독불장군 세월을 향해 내리치는 벼락 같은 허무함을 보여주고자 했음이 아니었을까요?
마른 하늘에도 벼락이 치듯 사람의 인연은 어떻게 벼락처럼 다가올지 모릅니다. 대책 없어 보이는 나이 많은 남자와 무덤덤하게 시작한 동거 생활은 왜 같이 사는지 무엇에 끌린 것인지도 모른 채 시작된 공기 같은 관계입니다. 어울리기 힘들어 보이는 두 사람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아버지께 사귀게 된 상대의 나이가 알고 보니 많았던 것뿐이라고 똑부러지게 말하는 아야는
若いうちから飲みつけるとね、後が大変なんだよ。
이제 아버지의 잔소리가 통하지 않는 딸입니다. 이토 씨와 아야 이상으로 전혀 맞지 않을 것만 같은 아야와 아버지 또한 사실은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お受験するんだって？小さいのに大変だね。
いや、僕もね、何度も反対したんだよ。
相変わらずだな、あやは。そういうとこ本当に父さんそっくりだ。
へりくつばかり達者だな。誰に似たのかな、この子は。 <laughs>
あやさんのお父さんだよな。
아야보다 20살 많은 이토씨, 이토씨보다 20살 많은 아야의 아버지.
年が離れすぎてやしませんか。
そうですかね。あんま気にしたことないよね。
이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어울릴 수 없을 것만 같은 세 사람의 기묘한 동거 생활은 시시때때로 잔소리 폭탄을 던지는 아버지로 인해 늘 가시방석 같아 보이지만 사실 찬찬히 뜯어보면 스스로 멈출 줄도 아시고 이내 미안함을 담아 고마움을 표현하기도 하십니다.
夕飯はそ ばがいいかな。食わないな。おはよう。いや、いい。こんばんは我慢します。いただきます。二人には本当に世話になった。ありがとう。
あ、いえ。
아야가 단단해진 세월만큼 아버지의 세월은 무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토 씨는 사실 누가 보아도 조건이 좋지 않은 남자입니다. 나이도 20살이나 많은데 외형을 가꿀 생각도 없어 보이고 그때그때 알바로 생활을 꾸려가는 남자에게 어떤 점수를 줄 수 있을까요? 너무 평범이야라 왠지 모를 특별함이 숨어있을 것만 같은 묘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사실 환경적인 비밀병기는 따로 없는 사람입니다. 대신 아버지와의 동거 생활에 가타부타 내색 한 번 없는 이토 씨는 계시는 동안은 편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마음을 저렴하지만 푹신함을 강조한 중고 의자를 통해 온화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見て見てこれ。ほら、よくない？これリサイクルショップで買ったんだ。
냉소적인 아버지에게 투덜대기 일수인 아야에게 그저 감이 달다고 웃어주는 여유로운 마음이 이토 씨의 비밀병기였습니다.
うん。甘い。
감정의 낙폭이 큰 사람은 평생 노력해도 가질 수 없는 이 감정의 고요함은 억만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인생의 커다란 재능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인연이란 것은 서로 함께 노력해야만 좋은 감정을 오래 이어갈 수 있는 법인데 가족이야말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인연이라는 것을 곳곳에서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서로 노력하지 않았던 이 가족이 이토 씨를 만난 것은 74살의 아버지에게도 34살의 아야에게도 천운 같은 인연이었으리라 봅니다. 주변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이토 씨만의 친화적인 성품에 가족들은 서서히 꼬여있던 감정을 풀어내며 자연스레 동화되어 갑니다. 결국 어떤 일을 하는지, 재력이 어느 정도인지의 가치 판단은 삶의 동행에 큰 화두가 되지 않는다는 과정을 따뜻하게 그려내는 영화입니다. 이토 씨의 정체는 아직도 미스테리하지만 누가 뭐래도 아야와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あなた一体何者？
第一小学校の給食室のおじさんです。